인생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그 인생은 가치가 없다. 지나가는 이 인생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우리 자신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인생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그 인생은 가치가 없다 라고 말하며 깊이 있는 생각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혼란과 속죄의 중간 지점에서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들이 우리가 누구이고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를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러한 질문과 대화를 통해서 우리의 내면에 대한 심오한 깨달음을 이끌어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이 말은 편견과 선입견을 뛰어넘어 인생의 진리를 찾기 위한 지속적인 탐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삶의 본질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알고 이해함으로써 더 나은 인간이 되는 길은 끝이 없습니다. 깊이 있는 생각을 통해 우리는 주변 세계에 대한 미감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살아간다면에서 얕은 지식이나 피상적인 이해만으로는 진정한 의미의 삶을 찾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깊이 있는 생각을 통해 예술, 철학, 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놀라운 아름다움과 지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크라테스의 이 말은 우리가 삶을 완전히 경험하고 즐기기 위해서는 지적 호기심과 탐구 정신을 갖춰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깊이 있는 생각은 우리를 지식의 나무 아래로 인도하며 삶의 미덕과 의미를 깨닫게 합니다. 소크라테스의 명언은 우리에게 삶의 깊이와 가치를 찾기 위한 지침서를 제시합니다. 자기 자신을 알고 이해하며 지속적인 탐구와 깊이 있는 생각을 통해서 우리는 보다 풍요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이 지혜로운 가르침을 심도 있게 생각하고 나아가는 여정에서 더 나은 삶을 찾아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